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이 티르티르 사가지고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저 완전 여기로 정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써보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사이에 있는 제품이 조금 없을까 해서 보다가 이제 이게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요. 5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그중에 레드랑 블랙을 한번 써보자. 어차피 정착할 거 작은 거 두 개만 더 써보고 <laughs> 그런 다음에 정착해도 늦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갖고 두 개를 더 사봤다. <laughs> 언박싱을 해봅시다. 가장 먼저 컬러 비교 한번 해봅시다. 이거 핑크, 저번에도 본 핑크. 핑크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핑크 레알 진짜 레알 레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손목 두 개만 비교해봤을 때 핑크가 훨씬 약간 핑크색이고 자연스러운 톤이고 실버가 훨씬 밝은 톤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실버가 더 색깔이 맞아. 그리고 이제 블랙과 레드. 먼저 블랙부터. 네, 아, 막혀있어. 새 거라고 또 유난이야. <laughs> 블랙은 이 손가락으로. 촉촉한데? 핑크, 실버, 블랙이거든요? 블랙이 조금 더 저래요. 그런 다음에 이제 레드 보여줄게. 레드 이거 예쁘다. 빨간색. 유난 새끼손가락으로. Oh my god! 레드 왜 이래? 레드 진짜 물성이 엄청 척척척척해요. 방금 되게 늪지대 같았어. 양 조절 실패인데 이거는? 이거 봐, 레드 진짜 많이 묻었지? 레드가 진짜 찍으면은 이거 양 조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팍 하고 묻어 올라오거든? 그리고 레드는 약간 아이보리 컬러네요. 레드는. 나랑 안 맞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왔다. 하지만 발라봅니다. 발라봅니다. 이거 방금 씻었거든요. 수분크림 하나만 바를까요? 미나님 이거 제품 뭐예요? 하면은 이거 뭐냐면 이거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하이드로 에센스. 연약한 피부에 30종의 수분 영양소를 채워주는 장벽 속 수분 충전 에센스. 이거는 안 샀어요. 이거는 샘플 받았는데 이것도 살까봐. 이거 되게 촉촉해서 좋아. 이것도 에스트라 하이드로 soothing 크림. 이건 soothing 크림이고 제가 산 건 이거거든요. 그냥 아토베리어 크림. 아토베리어 크림은 약간 물성이 좀 더 buttery하고 이거는 좀 더 soothing soothing해요. 이건 좀 더 soothing soothing하고 약간 촉촉해 보이죠? 누가 봐도 배리어 있는 것 같이. 일반 수분크림 정도? 약간 이거는 바르면 시원하더라고. 이 soothing 젤은 좀 바르면 시원하고 코팅되어 있는 그런 수분크림 있죠? 그런 느낌이고 요거는 그냥 진짜 버터 같은 buttery 하거든요? 근데 그 실제로 막 유분감이 엄청 심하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되게 특이해. 보통 이런 buttery한 제형들은 유분감이 있는데 이거는 유분감이 그렇게 별로 없어. 이거 눌러서 꾹꾹 나오는 모양대로 지금 뚝뚝뚝 하면서 약간 그 있잖아, 타이어 캐릭터 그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약간 걔처럼 나왔어. Anyway, 이거 좀 좋은 것 같아. 되게 약간 고보습 크림을 바르는 느낌인데 엄청 무거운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바르는데 좀 괜찮더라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아기 궁뎅이 느낌이야. 약간 아기 궁뎅이 좀 뽀송뽀송하잖아. 그런 느낌이 나 바를 때. 내 얼굴이 약간 아기 궁뎅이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laughs> 아기 궁뎅이 크림이라고 부르겠어요. 널 앞으로. 아기 궁뎅이 크림 바르고 빠빠빠빠빠. 블랙 한번 발라봅시다. Let's go black! 나쁘지 않은데? 엄청 어두울 줄 알았는데 엄청 어둡진 않고 이거 되게 촉촉하네? 근데 이거 약간 그 실버랑 느낌 비슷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지금 여기가 간지러. 내가 저번 실버 발랐을 때 살짝 간지럽다 그랬잖아. 뭔가 둘이 성분이 비슷한 게 들어간 듯. 짠! 지금 블랙 바른 거거든요? 광이 진짜 별로 안 난다, 얘는. 블랙은. 블랙이 내 생각에는 핑크보다 광이 안 나는 것 같은데요? 블랙 약간 톤이 전체적으로 진짜 고르게 발려요. 그리고 약간 지금 내가 두껍게 바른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살짝 두껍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 내가 두껍게 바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솔직히 약간 뜰 것 같거든요? 근데 뜨는 것만 없으면은 내 생각엔 이거 핑크보다 나랑 더 잘 맞아, 지금. 블랙이 훨씬 더 잘 맞아. 왜냐면 핑크보다 블랙 컬러가 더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올라오는 컬러인 것 같은데, 나한테? 핑크가 되게 핑크가 베이스가 많이 돼 있어가지고 컬러가 약간 죽거든요? 근데 블랙은 조금 더 아이보리가 섞여가지고 색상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위로. 그래서 컬러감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색이 되게 균일해서 약간 주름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색이 워낙 균일해서 조금 패인 부분이 보완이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색상이 되게 되게 균일해. 되게 균일해서 얼굴 도화지 만든 느낌? <laughs> 괜찮은 것 같아. 나 조금 마음에 들어. 엄청 두꺼운 느낌도 안 들고 피부 표현이 미쳤는데? 잠깐, 이거 핑크보다 더 마음에 드는데? 블랙으로 갈아탈까요? 일단 레드 발라보자. 레드, 레드. 나 레드도 궁금해. 아, 레드는 진짜 누르는 순간 있잖아. 촥 하고 올라오거든요? 진짜 거의 이거 무슨 폭포수야. 양 조절 진짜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되게 촉촉해. 양을 내가 지금 너무 많이 저거 해가지고 눌렀는데 그냥 팡 하고 올라왔어. 이거 조금만 여기다 닦을게요. 와, 개 촉촉하다 이거. 이거 나 약간 느낌 왔어 지금. 이거 좋아하는 한국 사람 되게 많을 것 같다. 이 레드 쿠션. 이유가 뭐냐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제형이에요. 얼굴을 진짜 진짜 가볍게 발려서 이거 거의 그냥 안 바른 것 같은 느낌 정도로 가볍게 바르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촉촉해. 얼굴에 지금 내가 바르고 있잖아. 바르고 있는데 바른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거든요.
너무 가볍게 발려서 바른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근데 모공이나 이런 요철 부각이 하나도 안 되고 진짜 그냥 차라라 하고 넘어간단 말이야. 여기는 지금 그래도 요철이 이렇게 부각이 되잖아요. 근데 여긴 지금 요철도 없는 느낌이죠? 엄청 매끈해 보이지? 여기는 이제 올록볼록 내 살갗이 보이잖아요. 내 피부 결이. 근데 이거 지금 피부결 다 씹어먹었죠? 이거 100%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제형이야, 이거. 이거는 진짜 얼굴 도자기 피부 표현해주는 쿠션이에요. 미쳐버렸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요철을 없애버렸지? 봐봐. 가까이 보여줄게. 아니 어떻게 사람의 얼굴에 요철을 이렇게 없애지? 이게 쿠션이 하는 역할이 맞아? 대박이네. 이거는 근데 나한테는 조금 이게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톤이 아이보리였다 보니까 저한테는 이 색깔이 안 맞거든요. 조금 누리끼리해 보여. 근데 이게 피부톤 맞는 사람이 쓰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 느낌이거든요. 이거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 다크서클 다 가려졌지? 주근깨 가려버렸지? 미쳐버렸다 이거. 와 진짜 그냥 피부 좋아 보여. 어머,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거 진짜 피부 좋아 보여. 나도 이거 컬러 맞으면 쓰고 싶다. 이게 지금 역대급이에요. 다른 거는 요철은 못 넘겨줬어. 이건 다른 쪽은 그냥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었단 말이야. 이쪽은 요철을 다 없애버렸어. 이거 미쳐버려. 이거 양을 많이 발라서 이런 거 같진 않거든요. 만약에 내가 양을 많이 발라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블랙을 양을 많이 발라보자. 양을 많이 발랐는데 갑자기 막 요철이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나는 믿고 싶어. 요철이 사라질 거라고. 양 조절 실패 수준으로 많이 바르기. 찹찹. 오 시원해. 블랙은 많이 바른다고 해서 요철이 가려지진 않습니다. 지금 울긋불긋 올라온 거 보이죠? 여기? 볼롱볼롱볼롱볼롱. 요철이 가려지진 않아요. 이쪽은 요철이 진짜 거의 가려지거든. 가려지진 않고 오히려 내 생각에는 이거는 두껍게 바르면 더 부각이 <laughs> 되는 것 같아요. 블랙은 솔직히 피부 표현이 너무 자연스럽고 광도 별로 안 나고 매트하고 좀 괜찮거든? 근데 약간 메마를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뜰 것 같아. 벌써부터 이렇게 발랐을 때 뜰 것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안 뜨면 너무 다행인데 근데 뜰 것 같은 느낌에 살짝 불안함은 있어요. 약간 뜰 것 같은 느낌이다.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두껍게 발리고 약간 뜰 것 같은 느낌 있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살짝 뜰 것 같이 지금 이렇게 허옇게 되잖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조금 기다려봐야겠어요. 피부에 찰떡이 되는지. 피부 얼마나 지속력이 올라가는지 보겠습니다. 내가 이걸 써봤잖아. 근데 이걸 썼을 때 이거 지속력 테스트 할 때 지속력 테스트 하던 중에 피부에 발라놓은 게 날라가가지고 수정 화장 한 다음에 다시 파우더 처리한 다음에 지속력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속력 테스트를 하면은 조금 날라갈 것 같은 무서움이 있어요. 그래서 저 파우더 처리한 다음에 지속력 테스트를 해서 비교 영상을 올릴게요. 짜잔! 지금 7시간 된 피부입니다. 레드 블랙 7시간. 7시간 됐는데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 제 생각에는 이거가 darkening이 조금 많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저번에 핑크랑 실버 영상에다가 이건 darkening이 조금 사악하던데요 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나는 이거 darkening 딱히 느껴지지 않아요. 지금 보면은 약간 어둡게 잡혀서 그렇지 거울 봤을 때는 오히려 이쪽이 블랙보다 darkening이 없어요. 이쪽이 오히려 다크서클 더 있어 보여. 이쪽에 비해서. 다크서클이 이쪽이 더 깊어 보여. 그리고 피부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쪽 다크서클에 비해서 이쪽 다크서클이 더 이렇게 광범위하게 조금 더 깊게 잡히지 않아요? 실제로는 지금 이 톤이 절대 아니에요. 이것보다 조금 더 밝아. 어쨌든 가까이에서 딱 보여주면은 왼쪽은 지금 약간 화장이 살짝 좀 사라진 느낌도 어느 정도 있고 조금 날아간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피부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지는 않아. 오른쪽 같은 경우는 살짝 모공 끼임이 있는 것처럼은 느껴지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고 오히려 오른쪽은 톤은 유지되고 있어요. 지금 화사한 톤은. 사실 내가 지금 오른쪽 왼쪽을 이렇게 발랐지만 오른쪽 왼쪽이 거의 다른 화장을 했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막 심하게 티가 나지는 않거든요. 아무래도 위에다가 지금 다른 화장을 덧댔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대충 봤을 때 이쪽 다크서클이 조금 더 화사하다. 이쪽 다크서클이 더 다크 다크해 보인다. 그래서 이쪽이 darkening이 살짝 더 있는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그리고 지금 딱 봤을 때 나는 사실 여기 모공 끼임이 약간 신경 쓰이긴 하거든요. 여기 보면은 약간 살짝 뜬 듯이 모공 끼임이 있잖아. 이게 살짝 신경은 쓰이는데 엄청 남들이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부 표현 이 정도면은 정말 괜찮다라고 봅니다. 이 정도 무너짐이면 무너짐이 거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나쁘지 않다라고 봐. 수정 화장을 했을 때에는 수정 화장도 잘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게 워낙 제형이 수정 화장이 되게 잘 올라가더라고. 저번에도 보니까. 근데 레드가 확실히 매트하다라는 느낌이 나는 봤거든? 이거 촉촉한 거 아니었어, 원래는? 근데 나는 이거 약간 매트하다라고 느낌이 받습니다. 왜냐면 내가 방금 수정 화장으로 한 겹 더 올렸잖아? 이렇게 되게 뽀송하게 마무리됐어. 뽀송뽀송해졌어요. 절대 촉촉한 그런 크림처럼은 딱 느껴지지 않아. 원래 처음 발랐을 때는 되게 피부랑 융합되면서 되게 촉촉한 제형이었잖아요. 근데 그 위에다가 지금 덧대니까 약간 매트하게 올라가. 아, 내가 파우더 발라서 그런가? 블랙도 덧대보자. 이거는 확실히 진짜 촉촉해. 레드는 촉촉한 느낌이 없었거든? 근데 이거는 되게 촉촉하고 쿨링감이 있어요. 내 생각에는 그 실버랑 이거랑 쿨링감이 좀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것 때문에 살짝 가려움다고 느끼는 것 같거든요. 수정 화장하면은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나는 쓰라고 하면은 블랙보다 솔직히 나는 이쪽으로 갈 것 같아. 이쪽이 마감 처리도 나름 괜찮았고 나는 날아간다라는 느낌도 못 받았고 darkening도 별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근데 블랙은 오히려 darkening이 느껴졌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쌩얼 화장 피부가 된다 그랬잖아? 그리고 이거는 워낙 촉촉해서 조금 잘 날아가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다크서클만 쓰고 얘로 up하거든요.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두 쪽으로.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색상은 오히려 내가 처음 발랐을 때 이게 두 개가 더 마음에 들었어. 좀 더 화사하고 좀 더 밝게 올라간다. 그리고 촉촉한다. 촉촉하고 쿨링감 있고 이 두 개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조금 더 매트하고 피부 표현이 진짜 잘 되는 건 이건 쌩얼처럼 피부 표현이 되고 이거는 진짜 모공 끼임이 살짝 있기는 하되 요철은 하나도 안 보이고 나중에 또 darkening 없고 그냥 피부랑 스며들어가지고 딱히 그렇게 어두운 피부처럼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되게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에 적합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쓸 것 같은데? 그래서 확실히 보면은 얘가 지속력은 진짜 제일 떨어집니다. 제일 촉촉하기 때문에. 톤은 괜찮은데 약간 베이스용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수정 화장용으로 사용하기에 좋고, 왜냐면 다른 거 특히 이거 두 개 같은 경우는 수정 화장하면 약간 덧대진 느낌이 조금 강렬하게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수정 화장을 할 때 되게 자연스러웠어. 근데 이거는 조금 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수정 화장할 때는 이게 솔직히 조금 최강이긴 하다. 요걸로 조금 up하시고, 대신 수정 화장 안 좋아하시고 이제 파우더 처리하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사용한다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거 가지고 완벽하게 화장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블랙은 조금 비추. 요거 둘 중에 하나로. 요거 두 개가 저는 피부 표현이 가장 저한테는 좋았다. 그리고 제 피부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 당연히 아시겠지만 지복합성 피부. 여기 요즘 너무 건조해. 요거 여기 너무 건조한데 여기는 기름이 항상 올라오는, 여기 땀 송골송골 맺혀요. <laughs> 그런 피부다. 그리고 피부 이렇게 쭉 이거랑 이거랑 두 개만 비교해도 darkening은 얘가 더 없는 편인 것 같아. 얘보다는. 얘도 darkening이 없긴 했거든? 근데 얘는 그냥 워낙 자연스러운 피부처럼 연출이 되기 때문에 내가 화장을 한 피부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화장한 피부가 그대로 남아있는 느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막 그렇게 심각하게 날아가는 느낌도 아니고. 다만 이제 요철을 선택할 거냐 모공 끼임을 선택할 거냐인데 모공 끼임이 심한 것도 아니고 이것도 요철이 심한 게 아니어가지고 요철은 오히려 얘가 좀 더. 나는 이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 아마 저는 계속 써볼 것 같거든요. 왜냐면 나 지금 진짜 만족하고 쓰고 있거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써보고 조금 더 이제 후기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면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안녕.